아, 시나몬 맛있어. 오. 아, 뭔가 상한 맛 나. 아니, 뭐야. 쾌한 맛이 나는데? 잘 모르겠어요. 여러 가지 맛이 나는 젤리빈. 여러분은 이런 거 먹어봤어요? 저는 특이한 맛이 나는 젤리빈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일단은 궁금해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. 옳은 선택이었을지는 일단 먹어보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여러 가지 맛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무슨 맛들이 있는지 궁금하니까 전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약간 망고 맛이 나요. 사실 뭐가 뭔지 구분이 안 가서. 노란색. 음. 방금 거 레몬 맛인 것 같고, 이건 이건 사과 맛인 것 같은데 다 색상이 달라요. 어? 이건 딸기다. 이거는 음? 그 엄청 달달한 코코넛 맛이 나요. 근데 여기에 뭐가 적혀있긴 한데 색깔이 그렇게 확연히 제가 구분을 못하겠네요.
이거는 뭐지? 점박이가 있는데, 아니 점박이 많은 게 너무 많아 모르겠어요. 응? 이거 자몽맛 난다. 여기는 다 맛있는 맛 젤리 만들었나봐요. 이거는 음? 이건 블루베리 같기도 하고. 음, 이건 라임 맛이다. 이거는 음, 이건 콜라 맛이에요. 그래도 먹어보면 확연히 다른 맛들이 나네요. 응? 방금 전 치약을 먹었습니다. 응? 이건 아까 먹었던 거 같은데 코코넛? 응? 응? 코코넛 아니, 코코넛 맛이 아닌데? 뭐지? 이건 콜라다. 응? 콜라 맛이 아니에요. 커피 맛이 나요. 이거는 음? 약간 사과 맛 나는데 색상이 완전히 똑같은 게 아니라 약간씩 다 달라서. 이 보라색은 포도 맛이에요. 근데 먹어보면 포도 맛보다 블루베리 맛 같달까? 민트는 연두색이었고 이거는 색상으로 봐서는 여기에 적혀있는 걸로는 블루베리 같은데 포도 맛이 더 블루베리 맛 같아요. 이거는 음, 솜사탕 맛. 이거는 레몬 맛. 이거는 피나콜라다. 이거는 아, 그치, 여기 눌러서 응? 아, 지금 <laughs> 방금 여기 뜯었잖아요. 이렇게 올리면 올라와요. 음, 그래서 어떡하는 거지? 올렸는데 어떡하나. 어, 이거는 복숭아라는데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여기는 맛있는 젤리빈들만 있네. 응? 방금 뭐지? 방금 계피 맛인데? 아, 시나몬 맛있어. 오. 제가 수정과나 시나몬 왜, 그러니까 제가 계피 들어간 수정과 같은 걸 잘 못 먹거든요. 그래도 빵에 들어가면 맛있던데 아주 강력하네요. 음, 이건 자몽. 이거 음, 음? 음? 아니 뭐지? 아, 뭔가 상한 맛 나. 아니 뭐야. 쾌한 맛이 나는데? 응? 시나몬인가? 좀 심각한 시나몬 맛인가? 아, 뭐야 이거. 빨리 다른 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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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숭아. 음. 방금 그 엄청 쓰고 막 떫은 맛이 났거든요. 근데 보면 색깔이 갈색이었던 거 보니까 시나몬 같아요. 그냥 갈색이 시나몬, 콜라, 커피 맛밖에 없는데 생각보다 조금 들었네. 레몬이 찌그러져. 음, 체리 맛. 음? 어, 이거 피나콜라다 맛이다. 이거는 블루베리. 아까 제 기억에 이게 사과였고 민트는 이제 없나봐요. 음? 근데 여기 있는 맛이 다 있는 것 같진 않네요. 아쉽다. 귀지 맛이나 그런 이상한 맛들의 젤리빈도 있다고 하는데, 아, 또 뭐야? 아, 이게 시나몬 맛이구나. 아, 시나몬 맛 맞아요. 지금 두 개나 더 남았거든요, 시나몬이. 보시면. 음, 먹기가 싫네요. 아니. 그래도 일단 귀지 맛이나 뭐, 뭐 눈꽃 맛 이런 이상한 젤리빈들도 있다는데, 일단 저는 그런 젤리빈이 아니라 다행입니다. 되게 맛있네요. 귀엽고.
색깔, 색깔만 보면 약간 판 맛? 그 맛 날 것 같아서 맛있을 것 같은데 현실은 시나몬. 그것도 써. 응. 내 취향 아니야. 으악. 아, 난 시나몬. 그, 하, 차라리 그 시나몬 맛보다는 그 한약 맛 뭐지? 그 산초 젤리인가? 무슨 까만색 젤리 있잖아요. 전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요. 아, 시나몬 맛 내 취향 아니야. 아우, 써. 아, 끝맛이 왜 이렇게 쓰지? 상한 거 아니야, 이거? 으. 마지막. 라스트 포도맛. 귀여운 젤리빈을 한번 먹어봤습니다.